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배는 우리의 영혼을 다시 신령한 하늘의 것으로 움직이게 하여 이 세상의 것에 만족하지 않고 이 세상의 것에 흥미를 느끼지 않고 하늘의 신령한 것을 다시 사모하여 우리의 정체성을 돌아보게 되고 재확립하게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시금 우리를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한다면 우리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힘을 주시사 말씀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다시 묵묵히 준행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때마다 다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인지 재차 발견하여 지혜롭고 성숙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연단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환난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뒤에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 공동체가 말씀 안에서 부흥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로 부흥하고 나아감으로 인하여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귀한 구원의 방주로 삼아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지체들에게 함께 하셔서 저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이 다시 독수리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부모님, 형제자매에게 함께 하시사 눈동자처럼 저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말씀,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삼백팔십팔 쪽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말씀을 짧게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성 프란치스코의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라는 성시를 잘 압니다. 이 성시를 떠올릴 때마다 정말로 멋진 기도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의 기도만큼 완벽한 형식과 내용의 기도는 없지만 성 프란치스코의 기도가 주님의 기도에 부합하는 걸 보면 그가 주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기도문을 작성하지 않았을까 싶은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욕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내용도 좋지만 심리적으로도 아름다워서 한편의 시처럼 느껴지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근사한 기도문이라 하더라도 실천하지 않는 기도는 소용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천을 하려면 음, 우선 그에 대한 준비가 있어야 할 것인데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기 위해 하프 마라톤을 뛰고 또 그 전에 단거리 달리기를 먼저 뛰는 것처럼 무엇이든지 준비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수영을 할 때에도 준비 운동이 있어야 합니다. 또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 준비 없이 물에 뛰어드는 것은 무모한 짓입니다. 신발을 급하게 벗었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쩌면 양말을 신고 있을 것이고 바지는 물에 젖어서 그 무게로 많은 체력이 소진될 것이기에 아무리 수영을 잘한다고 해도 여러 조치 없이 그대로 물에 뛰어드는 것은 자살행위와 같을 것입니다. 물살의 세기도 보아야 하고 내가 정말 저 사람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도 냉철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고 아무튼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지 않거나 어떠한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뛰어들면 십중팔구 어, 그도 죽게 될 것입니다. 평화의 도구가 되는 것도 이러한 과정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리적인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구로 우리가 빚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에 성화의 과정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필수의 과정이며 이로써 성령 하나님의 동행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린 날마다 깊고 넓어지는 그릇으로 빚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칭의는 단번에 이루어져 단번에 구원을 우리가 받지만 성화는 평생에 걸쳐서 한 땀 한 땀 채워가는 고단한 과정을 밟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매일 예배 드리는 것은 이 땅의 것에 창념하던 우리가 다시 어떻습니까? 하늘의 소망과 신령한 것으로 우리의 관심을, 우리의 시각을, 시선을 옮기는 그런 작업이요. 또 예배를 통해서 내가 누구이고 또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지 돌아보게 하는 귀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도 우리를 연단케 하는 준비 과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철저하게 단련시키셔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게 하시고 반복적인 훈련과 예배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과 에너지를 한 곳에 모으게 하여 결국에는 열매를 맺게 하는 은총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반복하여 준비할 수 있는 익숙한 환경이 필요하며 그래서 함께 짐을 지고 갈 수 있는 교회 공동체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얼마 후면 구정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럴 때 우리가 혹시 놓치고 가는 형제 자매가 없는지 세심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소외된 형제와 자매가 있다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들을 어떻게 안배하고 가야 할지 성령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저 역시도 머릿속에 몇몇 지체들이 떠오르는데요. 제가 혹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그들의 마음이 상처를 입거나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으므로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제가 잘 안배하기를 저 또한 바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생각 역시 경건함 속에서 꾸준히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관리할 때 깊이 있고 지혜로운 판단이 가능한 것이며, 그렇게 준비된 사람은 결국 양질의 삶을 살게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반듯한 그릇으로 빚어질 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도 역량 있고 윤택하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 프란치스코는 자신이 평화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평생 그러한 도구가 되기 위해 여러 준비 과정을 거쳤습니다. 도구가 되어서 사용되기 전에도 여전히 자신을 준비했고, 사용되고 난 후에도 자신을 경건하게 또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도구가 되고 싶으십니까? 평화의 도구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사랑의 도구여도 좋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 어떤 단어라면 어떤 단어를 붙여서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떠한 도구로 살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사용하기를 바라십니까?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가 받은 은사대로 반드시 사용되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지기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도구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생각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여러분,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언자가 되셔서 우리의 허물과 잘못을 대신 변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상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 보혈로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만반의 준비를 펼칠 수 있는 이유도 주님의 헌신과 주님의 희생, 주님의 보혈, 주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며, 우리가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베풀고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줄 수 있는 것도 바로 우리 주님의 은혜가 있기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정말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영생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출발하며 그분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 때 비로소 천국 백성으로 천국에 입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실상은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시간이나 공간적으로 제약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지니고 계셨으니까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오심으로써 이제는 전 세계의 주님의 자녀들이 동시간적으로 성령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어떠한 도구로 사용하실지를 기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열두 제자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 준비 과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베다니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그때 만난 사람이 안드레와 요한이었지 않습니까? 두 사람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예수님의 제자로 갈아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과정 속에서도 얼마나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연단하고 준비시키는 과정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육 중심의 어떤 그런 체질이 아니라 영 중심의 체질로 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준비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가 아름다운 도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 더 권면합니다. 우리 안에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이 사회에 유익하고 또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아름다운 도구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반드시 그러한 어떠한 도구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관리하고 가꾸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 안에 계신 대언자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천국에 당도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아시다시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일곱 시 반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을 기억해 주시고요. 참석하여 주시고 참석이 곤란하신 분은 온라인으로 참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삼구삼팔 삼구팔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
햇빛과 같으리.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 늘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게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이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